다니엘서 삼 장과 사 장, 시편 구십육 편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의 이름 뜻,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의 내용은 종말론적인 메시지, 열방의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이야기로 다니엘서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일 차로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귀족의 자녀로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 중에 한 사람이고요. 포로 중, 포로 기간 동안에 여러 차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했던 그런 예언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그는 바사왕 고레스 삼 년까지, 즉 약 칠십 년 내지 팔십 년 동안에 이 바벨론에서의 화, 그, 활약으로 인하여서 두 제국에 걸쳐서 고위 관직에 올랐던 그런 입지전적인 인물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가 경험한, 그가 겨-, 경험했던 역사적인 사실들을 기록해주고 있고요. 칠 절부터 십이 장까지는 그가 본 환상, 잘차, 장차 이루어지게 될 종말의 여러 가지 징조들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역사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 장에서는 포로로 잡혀온 소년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뜻을 정하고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전해지고요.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의 꾼 꿈을 다니엘이 해석함으로 그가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는 그런 사건을 보여줍니다. 오늘 삼 장에서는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을 숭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유로 그의 세 친구들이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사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고 다니엘이 그것을 해석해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함께 오늘 삼 장과 사 장을 읽겠습니다.
제삼 장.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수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왕이여, 옳소이다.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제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제사 장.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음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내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차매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시편 백일 편입니다. 죄송합니다. 시편 백일 편입니다.
제백일 편 다윗의 시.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 이순년 권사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셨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수술하신다고 합니다. 이 여덟 시경에 지금 수술이 잡혀 있고요. 어, 그 신장에 암이 발견돼서 이거를 제거하는 이제 수술이신데 깨끗하게 완벽하게 암세포만 깨끗하게 수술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후에도 빠른 회복이 있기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에스더서와 다니엘서 같은 경우는 포로기 유다 백성들이 포로기에서, 포로지에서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자료들입니다. 어, 포로민으로, 포로로 잡혀갔지만 비록 포로지만 이방 나라에 있지만 이들은 당당하게 그 나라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되고요. 또 많은 교육도 받고 훈련도 받아서 나중에 그 민족이 해방되고 민족을 이끌어가는데 중요한 리더들이 됩니다. 에스더, 다니엘, 특히 에스라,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은 포로기에 낳은, 포로기가 낳은 걸출한 리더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다니엘서가 그와 같은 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일 장과 이 장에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왕의 진미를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죠. 하나님께서 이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모든 학문들과 세상의 모든 이치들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비록 포로 민으로 잡혀왔지만 이 바벨론의 고위 관직에 올라서 여러 지방을 다스리는 리더로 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어, 바벨론, 에, 바벨론 사람들에게는, 바벨론 고위 관직인들에게는 얼마나 많이 이것이 안 입고 온 일이고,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자기보다 높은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못마땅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을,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풀무불에 던지라 라고 하는 법을 제정하게 되었고요. 여기에 응하지 않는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에서, 유다에서 잡혀온 사람들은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어쩌면 이것을 이, 이 사람들을 처단할 목적으로 이와 같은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법에 의해서 제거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드디어 오늘 이 세 친구들도 풀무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하게 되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굳게 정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풀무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고 실제 그렇게 던져졌죠. 자, 그런데 오늘 삼 장 십사 절 보십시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했다가 금신상 앞에 엎드리면, 여러분 이 말은 느부갓네살이 끝까지 이 세 친구들을 회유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마음을 바꿔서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절 한번 하기만 하면 다 용서될 것이고 다 살려질, 살, 살게, 살게 될 것이고 너희가 가지고 있던 관직도 유지하게 될 것이다. 이제 회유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 친구들의, 세 친구들의 대답이 십육 절부터 나옵니다. 어, 좀 길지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정리하면서 읽어보실까요? 삼 장 십육 절이요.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아주 단호하게 세 친구들이 대답하지 않습니까? 왕이 나에게 마지, 이제라도 너희가 신상에게 절하면 살려주겠다라고 마지막까지 회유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확고하게 마음을 정했기 때문에 아무리 뭐라고 말해도, 아무리 회유를 하고 핍박을 하고 어, 그 뭐죠? 회유를 하여도 내가 여기에 응할 필요가 없다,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고 단호하게 자신의 뜻을 전하고요.
하나님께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서 하나님 만약 계시기 때문에, 계시다면, 그가 계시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확실하게 내가 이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줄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조금 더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에서는 혹시, 뭐 혹 이런 말은 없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 어떻게 하지 않는 겁니까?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지 않더라도, 왕의 손에서 건져내주지 않으시더라도 우리가 왕을 왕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지 않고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결단코 하나님이 혹시 안 계셔서 우리를 건져주지 않더라도 이 믿음의 결단은 결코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아주 단호하게 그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뜻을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가 아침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혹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도, 내 계획이 틀어지더라도, 내 생각대로 내가 기대한 것처럼 되지 않더라도, 내 뜻이 관철되지 않더라도, 혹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변치 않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셔도 나는 주님만 바라보고, 그리 아니하셔도 나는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로 건강하고 또 든든하고 굳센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저 내가 바라는 것, 내 계획만 관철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혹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이게 이 길이 막히고 이것이 되지 않더라도 또 다른 길을, 더 좋은 길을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오늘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도 십자가 앞에 기도하시다가 주님, 내가 이것을 피하고 싶지만, 할, 할 수만 있다면 내가 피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이 십자가를 기꺼이 지겠습니다 기도하신 것처럼 오늘 아침에 그리 아니하셔도 내 계획과 뜻이 다르더라도 내 생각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결단하는 오늘 이 아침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하나님 말씀 외에는, 하나님 섬기는 것 외에는 하지 않겠노라고 관, 어, 결단하며 또 그것을 실제로 믿음의 삶으로 드러내 보였습니다. 그랬더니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도 천사가 그들을 지켜주셨고 머리털 옷, 옷자락 하나도 타거나 그을은 냄새조차 나지 않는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고 있는 과정들을 살펴보며 특별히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다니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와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계획과 생각과 뜻과 내 기도와 전혀 반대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는 것을 믿기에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는 굳건한 믿음으로, 신실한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오늘도 아침에 주님의 뜻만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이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되는 놀라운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이순영 권사님께서 하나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신장암 수술을 받는다고 하는데 하나님 깨끗하게 수술될 수 있도록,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이전보다 건강하게 회복하여 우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의사의 손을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친히 집도해 주시고 오직 암세포만 깨끗하게 도려낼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